액션.
연기한 캐릭터 중에 작은 아씨들의 오인주라는 인물이 있어요. 그 친구는 항상 동생들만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 너도 예쁘게 한번 꾸며봐 이런 마음으로 이 값비싼 주얼리를 줄 수만 있다면 주고 싶습니다. 숏컷 만족도 굉장히 좋았는데요. 이제 그만 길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저도 머리를 딱 틀어 묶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네. 여름에는 이제 제가 딱 다음 작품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름 휴가 계획은 없고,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휴가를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.